인생을 바꿀 성찰. 인생에서 어느 순간 무자비한 폭풍 속에 갇혀 희망의 빛을 전혀 볼 수 없었던 적이 있습니까? 인생이 우리에게 이토록 극복하기 어려운 도전을 던지는지 궁금했던 적이 있습니까? 이 용기와 낙관으로 가득 찬 이야기에서 우리는 짐이라는 당나귀의 놀라운 여정을 소개합니다. 그의 자유를 향한 끊임없는 투쟁은 우리가 아무리 장애물이 거대해 보여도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영감을 줍니다. 이 존경받는 당나귀의 사가는 별이 빛나는 어느 밤에 시작되었습니다. 짐은 위험에 무심코 풀을 뜯고 있었고 그의 주인은 근처 오두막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밤의 고요함을 깨는 소리가 들렸고 짐의 예리한 감각을 경계하게 했습니다. 한 사악한 인물이 어둠에서 나타났고 그의 눈에는 악의가 가득했습니다. 짐이 주인에게 경고하기도 전에 그 음침한 인물은 그에게 재갈을 물리고 고귀한 당나귀를 그의 집에서 잔인하게 끌어냈습니다. 그 남자는 짐을 고통과 절망의 땅으로 데려갔고 그 황폐한 풍경은 그곳에 스며든 고통과 슬픔을 반영했습니다. 이 광대하고 황량한 땅에서 공기조차 보이지 않는 독으로 물든 것처럼 느껴지는 곳에서 여러 마리의 앙상한 당나귀들이 방앗간 사이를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텅 빈 절망적인 눈은 그 환경의 황폐함을 반영하며 그곳이 불쌍한 짐에게도 예정된 잔인한 운명임을 시사했습니다. 이 지옥의 주인들은 끝이 없는 잔인함과 탐욕을 가진 무자비한 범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당나귀들이 쉬지 않고 일하도록 강요하며 그들을 살아있게 유지하기 위해 최소한의 물과 음식만 제공하고 최대한의 노력을 짜내기 위해 잔인하게 벌을 주었습니다. 짐은 굴하지 않는 정신을 가지고 여러 번 탈출을 시도했지만 그의 모든 시도는 헛되었고 그의 노력에 대한 응답으로 잔인한 구타만 받았습니다. 매번의 타격과 상처로 그의 결심은 점점 더 약해져 갔습니다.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아 그는 자신의 억압자들을 이길 수 없음을 인정하고 포기 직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짐에게 다른 길을 예비했습니다. 어느 날 재산의 문이 열려 잠긴 채로 남아 자유를 향한 초대처럼 보였습니다. 수리 대기 중이던 그 문은 며칠 만에 짐이 많은 체중을 잃어서 그를 감금하고 있던 사슬이 느슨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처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는 주저했습니다. 그때 눈처럼 하얀 깃털과 지혜로운 눈을 가진 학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 친구여, 무엇을 기다리고 있느냐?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이 나무가지에서 그를 주의 깊게 지켜보던 학의 격려로 짐은 마침내 기회를 잡을 용기를 냈습니다. 최소한의 노력으로 그는 사슬에서 풀려나 재산을 탈출했고 학이 그의 옆에서 날아갔습니다. 그러나 범죄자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말을 타고 불쌍한 당나귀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마치 우주가 짐에게 음모를 꾸미는 것처럼 폭풍우가 몰아쳤습니다. 그 사람들은 폭풍을 소환해 당나귀의 유일한 자유의 기회를 없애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폭우는 땅을 진흙탕으로 만들었고 짐의 시야를 흐리게 하고 나무와 돌에 걸려 넘어지게 했습니다. 이미 영양실조와 피로로 약해진 짐은 발을 딛기 위해 싸웠지만 범죄자들은 그에게 숨 돌릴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절망의 눈물을 흘리며 그는 흐느끼며 되풀이했습니다. 이 더는 못하겠어. 예, 포기하고 싶은 마음과 점점 커지는 고통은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커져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폭풍을 피해 구름 너머로 날아간 학은 짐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폭우에 거의 묻힌 그의 목소리가 그를 격려했습니다. 이 앞으로 나아가. 짐 포기하지 마. 제발 계속해. 폭풍 속에서 희망의 등대였던 학의 존재는 그를 완전히 항복하지 않도록 막는 유일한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범죄자들이 그를 잡을 무렵 비는 갑자기 멈췄고 짐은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용감한 당나귀는 그의 진정한 주인의 거주지를 불과 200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발견했습니다. 희망의 불꽃에 영감을 받아 그는 마지막 남은 힘을 모아 그 안전한 피난처를 향해 달렸습니다. 거주지를 보자 남자들은 마침내 물러났습니다. 그의 주인은 오두막에서 뛰어나와 눈물을 흘리며 그를 안아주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폭풍 속에서 짐을 자유와 안락함으로 인도하는 희망의 등대였습니다. 학은 하늘에서 내려와 짐에게 다가갔습니다. 당나귀는 감사한 마음으로 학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왜 나를 그렇게 믿었나요? 당신이 없었다면 나는 포기했을 것이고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누가 알겠어요. 이 학은 평온하게 대답했습니다. 이 이유는 간단해. 짐 폭풍 속에 있을 때 절대 포기해서는 안 돼. 절대 잊지 마. 그녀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이 높은 곳, 어두운 구름 너머에서 나는 너의 길이 폭풍의 끝과 안전한 피난처로 향하는 것을 볼 수 있었어. 그래서 포기하지 말라고 부탁했어. 나는 내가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곧 안전할 것임을 알았으니까.
학은 인생이 우리에게 부과하는 가장 어두운 시기와 도전에 대한 지혜를 공유했습니다. 우리가 무자비한 역경의 폭풍에 삼켜질 것처럼 보일 때 터널의 끝에서 희망의 빛을 잃기 쉽습니다. 짐의 여정은 그의 억압과 고통의 잔인한 사슬에서 해방되려는 그의 흔들리지 않는 결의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울려 퍼집니다. 짐처럼 우리도 인생의 어느 순간 압도적인 상황에 갇혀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는 내면의 힘에 접근하고 짐의 흔들리지 않는 결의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절망에 굴복하는 것이 결코 해결책이 아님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우리의 여정에서도 짐과 같은 크기의 도전과 시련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역경은 우리의 본질을 시험하고 우리의 용기와 결의를 약화시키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짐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끈질기게 버틴 것처럼 우리도 용기와 힘의 내면을 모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짐의 놀라운 여정은 우리 각자에게 있는 불굴의 정신의 증거입니다. 그는 우리가 극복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상황에서도 계속 나아가라고 격려합니다. 도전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시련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 안에서 가장 진정한 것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짐처럼 당신도 견뎌내고 번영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짐의 이야기가 끊임없는 영감의 원천이 되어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며 더 나은 미래와 보람찬 삶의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유지하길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친구들과 공유해 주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댓글로 지금까지 당신의 삶에 영향을 준 경험을 나누고 자신의 이야기를 우리와 함께 공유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